71쪽.
네, 76쪽 가시죠.
71쪽이요?
71쪽 아니야?
아니, 72쪽이요.
72쪽
72쪽 갈게요. 71쪽에 거기 반 남은 거. 반 남지 않았어?
안 나왔어요.
안 남았어요.
다 했습니까?
저 했어요.
네.
그러면 72쪽에 RPM 72쪽서부터 할게요.
447.
72, 73쪽 질문할 거 찾아보세요.
447이요.
RPM 계속 파트는 2차 방정식 파트. 페이지 72쪽.
부터.
몇 번?
447.
444번. 번호 좋다. 444.
454요.
4.
454요.
454. 444 풀고 454 풀게요.
447이요.
오케이. 444부터 풀 테니까 444 앞쪽으로 없지?
네.
444 앞쪽으로 없죠. 근의 분리인데 조금 개념 좀 잡아주고 갈까?
좋죠.
근의 분리?
네.
네, 좋죠. 만우절 기념으로.
두 근이 모두 양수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러니까 몇 개 조금 개념을 좀 잡아줄게요. 두 근이 모두 양수인 경우 첫 번째 하나. 그 다음에 두 근이 모두, 짧게만 쓸게요. 두 근이 모두 음수인 경우. 세 번째, 두 근이 서로 다른 서로 다른 부호다. 근의 분리라고 하는데 별다른 건 없고 봐봐. 이런 얘기잖아. 두 근이 모두 양수라는 얘기는 칠판 집중. 그래프를 그렸을 때 아래로 볼록이라는 가정하에 이렇게 있던가 이렇게 있다는 얘기 아니야? 그죠?
그렇죠.
따라서 판별식을 써야 돼. 첫 번째, 판별식 D는 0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아요. 같은 경우도 관계없는 거야. 그지? 겹치는 거니까. 두 번째, 알파 플러스 베타가 두 근의 합이 무조건 양수일 수밖에 없고요. 세 번째, 알파 베타가 양수일 수밖에 없네요. 그죠?
네.
세 개를 다 따져야 돼. 이해하냐?
네.
아, 얘는요. 반대로 가면 되지. 두 근이 모두 음수입니다. 이렇게 있다는 얘기니까 첫 번째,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두 번째, 알파 플러스 베타 음수고요. 세 번째, 알파 베타가 뭐일 수밖에 없어?
0보다.
양수일 수밖에 없죠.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양수니까. 이해하죠?
네.
그 다음에 이거 뒤쪽 가서 옆 페이지 가서 실근 부호 따지는 거 또 따질 거거든, 쌤이. 알려줄게. 두 근이 서로 다릅니다. 부호가 다릅니다. 이렇게 있던가 뭐 이렇게 있는 거야, 그지?
맞아?
네.
여기서는 판별식 따질 필요 있다고 없다고?
없죠.
없죠. 무조건 따질 필요가 없어 이거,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알파 플러스 베타 알 수 있어 없어? 없지.
네.
이렇게 걸리는지 이렇게 걸리는지 알 수가 없잖아, 그지? 세 번째 뭐예요? 알파 베타 값만 정확히 알 수가 있겠네. 반드시 음수다.
네.
이해하죠?
네.
요거 말고 조금 더 보태기로 이런 것도 있었어. 우리 지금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갖고 장난치는 거잖아, 그지?
네.
네.
축의 방정식 기억나나? 축의 방정식 마이너스 2a분의 b?
네. 네.
처음 듣는 표정. 아래 2차 함수에서 이렇게 있다면은 뭐 이제 x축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얘를 갖다 우리 축의 방정식이라고 얘기하거든? 예? 아니 뭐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있으면 이쪽에 있는 게 대칭축. 대칭축이 늘 공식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2a분의 b입니다. 이렇게 된다고 했잖아, 그지?
네.
기억납니까? 얘가 대칭축의 방정식이 얘는 0보다 커요. 마이너스 2a분의 b가 0보다 크다고. 위쪽에 있다고, 위쪽에. 그래 안 그래?
근데 그것도 써먹어요?
얘는 써놓은 경우 있죠?
거의 못 본 것 같아서 본 적이.
대칭축의 방정식 써먹은 경우 있습니다. 여러분들 교재에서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 있어요.
나올 거야 아마. 지금 여기 교재상으로는 없는데 우리 개념 원리에서 했었어요.
음?
되게 중요하다 그랬어. 중요히 잘 알아도 이거 나오니까.
네.
뒤쪽 가서 할 테니까 일단은 444번 먼저 이 정도만 끊고선 갈게요.
네.
끊고서 갈게요. 처음 들어봐? 요새? 아니지? 444번 볼게요. 444. 오늘 부활절이잖아.
에이프릴 풀.
뭐라고?
아니에요.
드립치지 말랬지, 너 내가.
April Fool's Day 만우절.
아니, 드림이 아니에요.
오늘 부활절이라서 계란 먹고 싶다.
만우절.
444쪽.
쌤 사랑해요.
닥쳐.
전 만우절이에요.
알고 있어.
좀 잘생겼어요.
자, 2차 방정식 k 제곱 플러스 1x 제곱 플러스 4에 k 플러스 1 x 플러스 4는 0. 핵심 포인트. 두 근이 모두 음수가 되도록 거기다 밑줄을 쳐야죠.
네.
얘는 뭘 집어넣건 간에 양수일 수밖에 없어. 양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네.
K가 음수라고 하더라도 양수일 수밖에 없어.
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양수인 거 알았으니까 실화전화 아래로 볼록일 거 아니야.
네.
근데 두 근이 모두 뭐라고요? 음수라고요. 이렇게 걸려있겠네. 이런 식으로. 이해하냐?
네.
물론 얘도 가능하다고요. 그래서 첫 번째 핵심 포인트. 판별식 쓸 거예요. 판별식.
<clears throat> 4분의 D, B 반해주고 얘 반해주고 4, 2의 제곱에 4가 된 거야. K 플러스 1 해주고 B 반해주고 마이너스 AC 4에 K제곱 플러스 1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요. 이해하냐?
네.
집중 안 해? 봤지? 전개합니다. 4K제곱 마이너스 K 좀 날라갈 거고 8K 플러스 4 나오면 마이너스 4 날라가겠네요. 이해했어?
네.
한 번 더?
아니요.
몇 개 못 알아들어?
아니요.
해야지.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 따라서 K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하나 건졌어. 이제 하나 건진 거야. 이제 하나.
네.
두 번째. 계속 째려봅니다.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1분의 얘잖아요. 4에 K 플러스 1. 이해하냐? 얘가 0보다 커야겠지. 아, 죄송합니다. 두 근 음수 음수 합쳤으니까 0보다 작아야만 한다.
작아요.
완전,
됐지?
네.
개드립 치지 말라지 내가. 선생님 인강 찍어도 욕하고 때릴 수 있다 그랬어.
네.
알겠지? 다. 자, 얘 갖고 장난치는데 K제곱 어차피 양수잖아. 그지?
그렇죠?
곱해도 부호 안 바뀌고 마이너스 4를 나누니까 K 플러스 1이 처음으로 음수로 띠기딩 바꿔지네.
네.
이해하냐? 그러면서 K 값이 마이너스보다 작습니다.
마이너스.
이제 두 번째 거 건졌어. 세 번째. 이거 위에다 좀 쓸게요. 세 번째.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 알파 베타 얼마? K제곱 플러스 1분의 4가 0보다 커야죠.
네.
곱해도 성립하네요. 무슨 말이야? 어떤 새끼를 막 집어넣어도 무조건 다 성립한다고. 그러니까 얘 이때는 모든 실수가 답인 거야. 얘, 얘, 얘의 공통 범위를 건지시면 돼요. 이해합니까?
네.
네.
이해합니까? 그죠? 답은 니들이 골라.
3번이요.
그렇죠. 3번이죠.
그렇겠네.
네.
됐죠?
선생님, 궁금한 게 있어요.
뭐라고?
궁금한 게 있는데요.
빨리 얘기해.
마이크 왜 안 키셨어요?
뭐라고?
저거.
마이크?
아, 키셨구나.
귀 안 들려?
아니, 쌤 목소리가 워낙 커가지고.
이렇게 안 돼? 이거 쓰는 이유가 뭐냐면은, 인강을 찍었더니, 선생님 니들 말은 들리는데, 인강상으로 저기 마이크가 저기다 해서 안 들리더라고.
네.
그래서 저 마이크를 카메라 옆에다 갖다 붙인 거야.
아, 제 필요해.
그러니까 니들은, 넌 쉽게, 크게 떠들면 안 돼. 다 들려. 아, 짜증나 죽겠어. 네 목소리 들리는 것 때문에. 알겠지? 갑니다. 그 다음에, 고이 형이 나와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죠? 그 다음에 44 몇 번? 저기야, 금방 들어갈게. 요거 조금만 찍고 또 잘라서 들어갈 거니까, 좀만 들어가있어. 몇 번?
7번.
447?
네.
자, 444 됐지?
네.
한 번 더 해줄까? 이해 갔어? 시원해? 아, 감사. 설명 듣고 시원함을 느껴야지. 447. 447번 갈게.
감사합니다.
447번 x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2a 마이너스 1은 0. 얘 두 근의 실근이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 거기를 읽으면서 가슴이 부르르 떨려야 돼. 뭘 얘기하는 거야, 박현준? 안 봤지, 이 새끼야.
예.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래. 뭔 얘기하는 거야? 얘 두 근이, 요 새끼 두 근이 있잖아.
서로 다른.
두 근이 있을 거 아니야, 이놈의.
네.
네.
부호가 같고 절대값이 반대래. 뭔 얘기야? 하나가 오면 하나가 마이너스 오고요.
서로 다른
하나가 루트 17이면요. 다른 하나는 마이너스 루트 17이라고요. 어떤 상황에 놓여야 돼?
켤레.
켤레는 다 알아. 도근악하고 나 다 알고 내가 듣고 싶은 건 그게 아니야.
네. 서로 다른 조.
아닌데? 모르겠어. 아니, 생각을 해봐. 지금 나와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 근데 조건이 절대값이 부호가 반대고, 그지? 똑같대, 크기가.
네.
그러면 가장 먼저 알 수 있는 거 알파 플러스 베타 뭐일 수밖에 없는 운명이야?
0.
0.
그래요. 두 번째, 알파 베타는?
0보다 작아요.
그럼 망하는 거야. 0보다 작지, 그치? 어렵게 얘기하지만 음수 이렇게 얘기하면 돼. 알겠지?
네?
두 개 찾으라는 얘기야.
띠용.
맞잖아요, 그죠? 절대값의 크기가 똑같고 부호가 반대다. 닥치고 이 두 개밖에 없어요. 알겠지? 형, 알겠냐고.
네.
그래서 두 근의 합을 쓸 거예요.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3이 0보다 0, 0이어야만 한다. 음수 곱하면요. a제곱에 플러스 2a 마이너스 3이 0, a 플러스 3, a 마이너스 인수분해 안 되면 끝나고 남어. 이거요. 그죠?
네.
그래서 a 값이 얼마? 1, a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네.
답 두 개 쓰면 싸대기 맞습니다. 알겠지?
마이너스 3이다.
알겠지?
네.
따져봐야 돼? 뭘 따져야 돼? 이 새끼 따져야지. 2a 마이너스 1 뭐라고요? 음수라고요. 따라서 a는요? 2분의 1보다 작아야만 한대요. 정답 뭐? 얘로 확정. 됐어?
네.
정리.
44번.
그 다음에 현우 뭐 물어봤지? 54번?
454요.
오케이, 54번?
네.
정리하고. 어떤, 저기 뭐야, 이런 내 친구들 중에 한 명이 그러더라고. 내 친구들도 지금 막 인강을 보면서 구독을 하고 있어.
오.
형, 구독해. 알겠지?
네.
좋아요 누르고. 네 친구들한테 빨리 구독자 수 늘려. 올해 목표 500명이냐.
상훈이.
알겠어? 500명이야.
4단계요.
민수야, 화이팅. 알겠지? 주변에 많이.
쌤, 상훈이도 500명 못 찍었어요. 3년째.
이게 3년째 100달이라며. 이렇게 120달이라며, 3년째.
그 다단계처럼 인당 이렇게 100명씩 모아라 그래야지.
야, 난 이거 무조건 다단계 시스템으로 갈 거니까 1인당 10명씩 가입시켜. 알았어?
그 10명이 또 10명씩 가입시키고.
근데 아니, 친구가 그러더라고. 뭐라 하냐면은, 야, 이거 저기 돈 내고 애들 수업 듣는 건데 혹시라도 뭐 저기 하지 않아? 근데 나는 내가 얘기했잖아. 이거 찍는 목표가 내가 돈을 벌려고 하고 그게 아니라 니네들 수업할 때 지금 문제풀이하고 있잖아, 우리. 내가 1번부터 끝번까지 다 푸는 거 아니잖아. 그리고 잘라서 수업하고 있잖아. 다 안 올릴 거야. 니네한테도 줄 거고 니네들 공부하라고 하는 거거든? 순수하게 선생님. 힘들어. 나도 이거 찍어서 올리는데 막 한두 시간씩 걸려. 세 개만 작업해도. 근데 계속 하겠다고. 알겠어?
와.
1학년을 스타트해서 계속 할 거니까 그 마음 잊지 마. 알겠지? 박수 치는 그 마음 잊지 마. 시험만 그저같이 봐봐. 아주. 54번 갈게요. 54번. 54번까지만 하고 조금 잘랐다 갈 테니까 좀 떠들지 마시고 공부 좀 해, 이씨. 알았어?
네.
포인트요?
54번. 잠깐 잘랐다.
아,
아, 좋았어!
와, 유튜브 오케이.
수민이 좋았어! 카메라 한번 빠이빠이 한번 해주고. 수민아, 잠깐 방으로 좀 가.
유튜브.
저 동생 저거 좀 돌려줘. 책상 좀. 앞쪽으로 좀. 54번.
네, 가시죠.
요거하고 잠깐 자를게요.
네.
54번 하고.
400원이 남았는데.
아, 좀 진짜 아,
아, 좀.
봤지?
아니, 아니, 제가 보기가 싫어요.
어?
불편.
풀어보셨네.
공부를 그렇게 꼼꼼하게 해봐, 형. 쓸데없는 꼼꼼하지 말고.
나도 말하려 했는데 참았다.
문 좀 닫자, 거기.
여기까지 왔는데.
마이너스 2가 0입니다. 이렇게 있어요. 두 근을 알파, 베타에 대해서 2차식 fx가 f의 알파를 집어넣으면 베타가 나오고 f의 베타를 집어넣으면 알파가 나온대요. 그때 fx의 x제곱의 계수가 1일 때 f의 1값이 얼마냐? 주어진 포인트만 좀 잡아봅시다. f의 알파 집어넣으면 뭐 나온다고?
알파 베타.
베타 나오고 f의 베타 집어넣으면은
알파.
알파랑
알파가 나온대요. 이거 줘놓고선 fx의 x제곱의 계수가 1이고 f의 1이 얼마냐?
당연하죠.
결국은 f의 1이 얼마냐? 이거 찾는 게 포인트야.
네,
그러면은 잘 모르겠으면 항상 거꾸로 들어가졌잖아. 거꾸로. 수학은 쭉 읽어보고서 무슨 내용인지 판단을 하고 모르겠으면 거꾸로 들어가는 거야. 내가 F1 값을 구하려면 뭐가 필요해? 뭐라?
알파랑 베타가?
아니? 물론 그것도 필요하지. 근데 내가 듣고 싶은 대답은 그게 아니야.
X의 1이, 아니.
fx를 알아야 1을 집어넣지.
아, 네, 네,
그렇지 않아? 그래야 값을 구할 거 아니야. 그럼 fx를 먼저 구하라는 얘기네?
네, 네,
뭔가를 통해서. 지금 두 근이 알파 베타라 그랬어. 그지?
네.
그럼 시킨 대로 까라는 대로 까봐야지 뭐 어떡해. F 알파 집어넣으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3알파 마이너스 2가 0이에요. 아, 베타요.
베타죠.
이렇게. 그지?
네,
이거란 얘기잖아, 알파 집어넣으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요 놈을 fx로 본 거야. 그죠? 지금 문제 그렇게 줬으니까.
나도?
아이고, 실수할 뻔했네요. 아주 큰 실수할 뻔했네.
왜요?
얘를 만족하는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지? 얘를 만족하는 두 근이 알파 베타입니다. 얘기했죠?
아,
그렇잖아, 문제에서. Fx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니까?
그렇네요.
Fx는 이렇게 생긴 거야. 2차식인 거 알았고, fx는 지금 이렇게 생긴 거야. x제곱에 플러스 px 플러스 q요. 이런 꼴인 거야. 맞아? 최고차항 계수 1이라고 얘기했고요. 그지? 어, 분위기 왜 이러지?
가능합니다.
갑분싸?
불사.
B.
됐어?
네,
어. 이거잖아. 그럼 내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첫 번째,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고요? 3. 알파 베타 얼마다? 마이너스 2. 이거 갖고서 뭔가를 지금 찾으란 얘기인데, 두 근이 정수입니다.
근거지. 맞죠?
이런 말 있어 없어?
없어요.
아무것도 없잖아. 그지?
네.
아무것도 없잖아요. 하, 어렵네요.
골 때리는데.
쉽지 않네요. 응?
골 때리는데.
아니, 골 때릴 것까지는 없고 만들어봐야지. 이걸 두개 찾은 거고. 얘 좀 볼게요. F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0이잖아요. 맞습니까?
네.
근데 여기서 베타는요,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3이에요. 그죠?
그렇죠.
대입해 볼게요. 왜 그러면은 알파 베타식이 있고 알파 베타식이 있잖아. 그럼 더럽잖아.
네.
지저분해 보이잖아 지금.
그렇죠.
베타 대를 집어넣겠다. 문제 하나 줄여주겠다고. 문제가 많으면 니네한테 불리한 거야. 이 문제 어려워요. 쉬운 거 아니야. 평상시에 보던 그런 유형의 것이 아니야. 어? 어. 집어넣게 되면은 F 알파 대입하면 플러스 알파 플러스 3이 0입니다. 이런 관계식 하나가 뭔가 나오겠네. 그지? 얘 집어넣어 볼게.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3 아니에요?
어, 감사. 감사. 오케이. 감사.
열.
뭘 열이야, 열은. 씨. 눈만 있으면 푸는 건데. 얘는요. F의 베타는 똑같아. 마이너스 알파가 0인 거니까 똑같은 논리로 알파를 정리하게 되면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3인 거니까 F의 베타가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요거 좀 잘 봐봐. 내가 뭐가 필요하다고? fx가 필요하다지. Fx가. 그지?
네.
네.
어차피 알파 베타 x값 아니야?
네.
x값 아니야?
네.
너무 이런 얘기 아니야 이거? Fx 마이너스 x 빼기 3을 하면 0 나옵니다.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는 얘기 아니야?
마이너스 x요?
왜냐면은 아, 플러스요. 죄송합니다.
네.
이게 성립한다는 얘기 아니야 지금?
네.
네.
그지? X 대신에 알파 집어넣고 베타 집어넣고 한 거니까, 그지?
네.
그럼 얘 두 근이 는 0 된 거니까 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라는 얘기잖아.
네.
네.
한 번 더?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나,
저기까지 잘 안 간다. 손. 가슴 앞쪽으로 살짝 이렇게 쪽팔리면은 가슴 앞쪽으로 살짝 손가락만 드세요. 가운데 손가락 빼놓고. 죽여버리겠어. 뭐 두 번째 손가락 뭐야? 이해 안 갔어? 아, 진짜 중요한 거라서 그래. 농담하는 게 아니고 여기 지금 쭉 푼 과정까지 일반적이지가 않다니까?
아니,
근데 이 표현이 되게 많이 나와. 요즘 파란색 동그라미 친 거 있지? 이거 표현 되게 많이 나와. 알아야 돼. 다시 한번 좀 볼게요. 선생님이 어떻게 여기까지만 좀 정리하고 다시 넘어갈게.
예,
자, 하여간 얘를 풀려면 fx를 알아야 1을 대입한다 그랬어?
네.
네.
그지?
네.
얘 두 근이 알파 베타라서 얘 두 근은 알파 베타. 그럼 선생님은 싫으나 좋으나 가장 많이 쓰이는 게 근과 계수의 관계이기 때문에 얘를 하나 적고 간다고요.
네.
그리고선 이제 이건 지금 내가 만든 거고 f의 알파라는 얘기는 요게 성립한다는 얘기고 f의 베타 요게 성립한다는 얘기지.
네.
그러면은 내가 지금 알파 여기서 알파 베타를 문자가 여기 문자가 두 개가 중복되길래 정리해서 대입을 해봤더니 이런 관계가 만들어지더란 얘기야.
네.
아,
이해하냐 무슨 말인지?
네.
네.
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럼 여기 어차피 이 자리가 x자리로 바꾸면은 이러이러한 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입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네.
네.
그럼 즉 얘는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얘기네. 얘 2차식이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뭐고?
네.
1이고요. 그죠? 그렇잖아요.
네.
그럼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네. 자, 봐. 여기를 잘 봐야 돼, 여기를. 아, 여기 좀 잘릴 것 같은데? 여기를 잘 봐야 돼. Fx 플러스 x 마이너스 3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지요.
쭉.
한 번 더? 됐어? 괜찮지?
네.
그러면 전개하면은 x제곱에 마이너스 되니까 여기 써먹으면 되잖아. 마이너스 3x일 거고 마이너스 2입니다. 이렇게 되겠지?
네.
뭐가 fx 플러스 x 마이너스 3이. 괜찮았어?
네.
그럼 다 끝났네.
음,
도윤이 여기까지 이해했어? 요거 이해 갔어, 이거? 왜 얘 두 근, 이러이러한 놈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그지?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fx가, 내가 필요한 fx는 뭐였던 거야? 이 두 개 일로 센터링 하면요. x제곱에 마이너스 4x에 넘기면 플러스 이렇게 될 거야. 얘였던 거야.
마이너스 4x.
1을 대입하면 게임이 끝나네요.
얘 넘어갔으니까 마이너스 4x 됐고 얘 넘겨야 될 거야.
아, 네.
그지?
답이 마이너스 2가 되네요.
네.
마이너스 답 아니야.
맞습니다.
맞아요.
네.
정리하세요.
역시.
알겠지? 여기가 좀 중요해. 윤수 한 번 더 해줄까? 이거 시험에 너 맞아야 돼. 근데 자 봐봐. 내 거듭 얘기하지만 여기가 핵심 포인트야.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두 개씩 건들면은 의심하지 마. fx 어차피 알파 베타 근이었잖아. 여기만 지금 바뀌고 있지? 그지? 근데 고2 가고 고3 가면 이런 걸 막 gx를 치환하고 그러는데 다 똑같은 말들이야. 알겠지? 아, 그 나중에 얘기해줄게. 아, 나중에 얘기해줄게. 자, 하여튼 이렇게 요거를 찾는 게 포인트다. 잠깐 잘랐다 갈게요. 오케이, 정리하세요.
아, 갑자기 하는 것 같아.